시아 오늘 할머니한테 풍선 자기가 바람 넣으려고 했는데 할머니가 잠깐 시아가 어디 간 사이에 바람을 불어줘 넣어줬나 봐 했더니 눈을 이렇게 이렇게 막 무서운 눈을 하고 시아 시아가 한다고.
지금 뭐 하고 있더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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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요즘 장난치 그렇게 장난치나 이거?
웃겨서.
자기 소스까지 야무지게 먹네. 싹싹 발라서 먹네. 야.
시아가 날 미치게 만들어.
왜 위시하고 있지 이거?
시아 <laughs> 시아를 들려면 안 먹을 수가 없어.
응? 아, 체력을 힘을 써야 되니까.
음. 음. 다음에 또 혼자 와야지. 오빠 못 올 때.
제발 줘, 조금. 줘, 줘.
한 입만이다.
예?
한 입만 엄마가 잡고 깨물어. 이제 끝.
음, 뭐, 맞지.
없어. 맛있어? 예약하셨어요? 네, 접수 한번 해주실게요. 임장 주차장 맞으시죠?
네, 몇 시까지 내원 가능하시죠?
아, 네. 확인되셨고요. 한 시간 넣어드렸습니다.
어, 네. 오시면 되세요.
네, 안녕히 가세요. 고객 사 층 올라가실게요. 어, 그럼요. 삼십 분 넣어드렸어요. 안녕히 가세요. 보자, 보자. 내가 산다고 그러는 거 아니야? <laughs> 나, 나, 나. 이러면서.
근데 보면 진짜 너무 예뻐.
음, 근데 하얀색이어서.
오렌지 시티.
음, 괜찮은데요, 실장님?
라면 미쳤다. <laughs> 어?
그니까. 캡사이신 떨어뜨려준다 했거든? 음, 음,
인정?
음. 진짜 맛있다.
아, 그래.
음.
왼쪽에 있는 건 안 놀아.
음.
어, 저 전자기기 좋아해. 다른 오빠들이 하고 있으면 가서 지가 앞에서
음. 음.
지가 한- 그러다가 저 다, 다 놀잖아? 그러면은 공주의 방으로 가. 어. 일로 와, 시아. 일로 와.
안녕.
시아 김밥 해줄까?
닮았다, 시아야, 너랑. 우리가 그렇게 가면 안 돼. 도로로 가야지.
우와, 피크닉이네요.
준비. 시작.
이 게임의 생명은 어려운 걸 먼저 해야 돼. 야, 나 갈비, 나 그거 주황색 없다. 진짜 주황색 없다, 여기야. 아니구나. 끝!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준비, 준비, 시,
아, 너무 먹었어요.
시작!
에, 이러면 이제 이걸.
잘 먹었습니다.
어? 벌써? 어, 됐는데, 오빠도?
잘 먹었습니다.
우와.
잘 먹었습니다.
우와. 귀요미. 이따기.
와, 슬리퍼 잘 신는다, 시아. 걸어와봐, 여기까지. 머리 왜 그래, 근데? 머리 파마하셨어?
이게 맛있는데?
오빠 발라줘.
이거 뭐 알아서 입으면 되는 건 자기 편의점에는.
저 먹어요? 국물 좀 먹어볼게요. 뭐 알도 들어있다, 여기. 응. 응? 응. 여기 봐봐, 시아야. 박시아라고 써져 있어. 박시아. 한번 매봐. 엄마 까줄게. 엄마 줄게. 이거, 이거 매봐.
엄마.
안 먹어? 왜? 얘 가방 매봐.
응.
안 매? 가방. 이렇게. 이렇게. 아니, 앞으로 매는 게 아니라 이렇게 뒤돌아봐. 팔 걸어. <laughs> 아, 귀여워. 가방이 너보다 커. 귀여워. 가, 거울 볼래? 가서 거울 보자. 음.
자기 마음에 들어?
헤헤. 뭐?
맛있지, 괜찮지?
응. 너무 맛있는데?
아요, 자요,
알록달록. 알록달록해?
아요, 자요. 오, 많아, 많아.
우와, 뭐야 이거? 많아. 딸기가 많네.
먹어봐.
먹어봐. 엄마 손에 줘. 음, 음.
아이, 코크 끼고.
포크? 자, 다시 손 줘봐. 손 이렇게 해봐. 엄마한테 줘.
아야,
그러니까 포크로 찍어, 엄마가 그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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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맛있다.
아이, 셔, 코크 가고.
응, 포크 갖고? 자, 여기 포크 있어요, 여기요. 포크를, 포크를 먹네.
마냐?
응?
히, 엄배.
엄마 떨어져? 응, 엄마 떨어져.
왜? 엄마랑 아빠랑 안으면 안 돼? 왜 안 돼? 엄마 아빠 안을게. 이거 봐봐. 이리 와봐.
질투해.
자기야, 일로 와봐.
질투해.
엄마 아빠 안아야지.
질투해.
그러면 시아 누구랑 안을 건데?
꼬마, 아야, 아빠.
엄마랑? 정. 그럼 일로 와. 우리 그럼 셋이 같이 앉, 안을까?
우와, 우와.
응, 시,
그래. 셋이 같이. 어, 사랑해요. 예뻐요, 우리 애기.
응,
언니들, 언니네. 아, 귀여워.
야,
어, 안경 두고 가야 돼.
오, 멋있다.
한 번만 더 써주시오. 오, 오, 멋있게 잡고.
오.
<laughs> 아, 멋있다.
멋있는데, 시야?
어, 언니들한테 보여주고.
오, 멋있다.
어, 멋있다.
우와. 엄마 봐. 엄마 봐.
야, 네,
네. 네.
시아 줄 줄 알았는데 시아 안 줘.
아빠 한번 자고.
응. 오, 오, 잘 타는데? 오, 올라갔어.
아니, 아버지 다 구해.
어, 다 구해. <laughs> 어디서, 어디서 구했어?
음,
바다? 음, 생각하는 거 봐. 바다에서 떨어졌는데 할머니, 할아버지가 시아 구했어?
응,
어, 그래.
들어갈까, 쉬어? 같이 갈 거야?
뭘.
우와. 우와.
와, 시아 좋다, 여기.
바다.
바다 모드.
우와, 여기 대박이다.
오, 쇼 바디야. 바디야.
사람들이 많았구나. 와, 여기 오빠 사진 대박이야.
view가 예술이다, 이거.
응, 구름부터 해서.
털을 잘 잡았다.
응. 자, 짠할까?
우리 같이 짠.
그래, 같이 짠. 깜배.
음.
살살 내려놔, 살살. 살살 내려놔. 저기 옆에 멍멍이 자고 있어.
저녁에
쉬, 조용히 해야 돼.
먹는 게 있어?
응. 코 자니까 조용히 쉬.
다시 사자.
그렇지, 잘 살살, 살살 나, 내려놔. 엄마도 살살 내려놓을게. 우리 살살 내려놓자. 알았지?
우와, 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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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
응, 배가 있네. 배가 아까 왔는데 갔네. 다시. 시아 안아줘?
엄마 안아줘.
아, 플레임이
샤 빼줘.
알았어, 빼줘. 시아 빼줘. 어린이날 선물. 아, 피면 안 돼. 밖에 나가서 펴. 좀 이따가.
뭐야?
어, 그 소화기야. 비 오면은, 아니, 아니. 불 나면 저기다 꽂아서 물을 쉬 해서 불을 끄는 거야. 듣고 있어? 응, 우산이랑 같이 가. 우산 먼저 올려?
음, 담아서.
응. 진짜 너무 맛있지?
음, 맛이. 옥수수 이렇게 흘렸나?
어때?
오, 오,
우와.
오.
오.
고층으로 하니까 진짜 넓겠다. 시원 좋. 아니, 티비 저거야. 이거 에어컨.
우와, 여기 너무 예뻐.
음. 와, 멋있다.
오, 진짜 예쁘다.
자, 저기 티비 앞에 서봐.
화장실. 오, 논뷰. 논두렁 뷰.
오, 좋다, 진짜 우리.
시아 여기 침대가 두 개야. 오, 좋은데? 시아랑 저기 엄마랑 같이 자면 되겠다.
오 층 스타일.
와.
와, 어때?
이게 뭐?
와, 침대.
멀리 가기? 우리 거 언제 가져가려고?
밖에서 먹는 거야?
어.
대박이다.
잘 껐지.
응. 맛있겠다.
제대로 꺼도.
응. 김치 볶음면 아니 치즈 볶 치즈 불닭이랑 같이. 이거 까줘? 시아 어린이집 가는데 자고 있어요. 시아 어린이집 가야 되는데 자고 자고 있으면 어떡해?
아, 선생님들.
<laughs> 음악 들어? 진짜 웃겨. 너 진짜 웃기게 생겼어. 시아 불어봐. 엄마 불어?
아니 이거 이거.
이걸로? 동글.
뚜껑 뚜껑.
어, 똑같. 와, 똑같.
야?
엄마 죽은 거야? 엄마.
아니 엄마 자꾸.
응, 고마워.
자꾸. 음. 아.